가수 션 씨가 의사에게 아침에 챙겨 먹는 음식 3가지로 특급 칭찬을 받았다고 하는데요. 과연 무슨 음식들을 먹었을까요? 유튜브 채널 션과 함께 53세 션이 10대 혈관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는데요. 영상에서 그는 정희원 교수와 함께 자신의 식단과 운동 루틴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션 씨는 아침 식단을 지키는데 오트밀, 사과, 바나나를 챙겨 먹는다고 했죠. 이에 정 교수는 오트밀과 바나나는 당이 좀 있어서 앉아서 일하는 사람에게 추천하지는 않지만 많이 움직이는 션 같은 사람에게는 좋다고 했습니다. 이어 정 교수는 션처럼 상당량의 유산소를 하는 사람은 잘 먹고 뛰는 것이 좋다면서 운동량이 워낙 많고 그 운동을 오랜 시간 해왔기에 무엇을 먹어도 괜찮기는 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또한 션의 일상에 대해 완전 갓생이라고 총평하며 지금처럼 다양한 원재료를 통해 자연스러운 음식을 먹으면 된다고 했죠. 가수 션 씨가 의사에게 아침에 챙겨 먹는 음식 3가지로 특급 칭찬